토핑, 생크림 도넛, 초코쿠키 매일우유. 오늘 이 채널의 주인장이 가져온 편의점 신상빵은 바로바로 아마 요즘엔 조금 적게 찍었었던 매일우유에서 나온 토핑, 생크림 도넛 초코쿠키를 가져왔어. 예전에 찍었던 다른 매일우유 생크림 빵들은 다 한 가지 맛의 토핑은 특별한 경우 제외하고 많이 없었는데 얘는 우유 생크림 빵 위에 초코쿠키로 토핑이 가득 올려져 있는 것 같거든. 그러면 약간 우유 맛도 나고 빵은 달달하고 바삭한 초코 쿠키 덕에 맛이 초코빵일 것 같은 느낌이야. 오, 진짜 초코 쿠키가 가득이야. 냉장고에 있어서 그런지 약간 눅눅하기도 하거든. 그러면 바삭하게 먹고 싶을 때는 에어프라이기에 돌리면 돼. 빵 위에 있는 초코 쿠키가 조금씩 연한 초코 맛을 풍겨서 달달하지만 우유크림이 담백해서 적절하게 어울리는 것 같아.
Thanks for watching.